안녕하세요. 꽃이있는 풍경의 꽃줌마입니다. 지금 어버이날 준비 지금 브이로그고요. 어버이날 준비하려고 제가 창고 좀 빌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창고에 지금 오늘부터 작업 들어가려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준비했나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되게 많이 심란한데 지금 여기는 이제 박스 나갈 것들 지금 박스 작업해 놨고요. 지금 이쪽에는 저희가 어, 카네이션 초화 같은 거 해놓고, 여기는 식물 카네이션 지금 식물 같은 거 황금주 전에 제가 시장 가서 다 맞췄거든요. 이거는 어, 금전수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네, 보시면 이쪽에 저렇게 지금 <laughs> 되게 많죠. 예, 이게 바구니 세팅해서 나갈 것들 이렇게 해놔, 해놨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바구니가 이렇게 좀 쌓여 있어요. 이거 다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거 만들어서 내일 작업해서 나갈 거고요. 오늘부터 작업 들어가야 돼서 꽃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어, 카네이션이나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담궈 놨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창고 얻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꽃 아스트로메리아, 그 다음에 작업하려고 여기가 지금 제가 작업하는 공간인데 작업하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순간 어, 사실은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는데 갑자기 아, 영상 찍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부랴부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미 이렇게 이쁜 것들도 해놓고, 저희 이번에 나갈 감사꽃바구니, 사랑꽃바구니 이렇게 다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진짜 많죠. 이런 식으로 이제 프리저버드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고요. 볼에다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어버이날 판매를 하려고 카네이션에다 이쁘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한번 이쁜 소품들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쁜 소품들이 이렇게 이런 거 <laughs> 귀엽죠? 예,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해서 해놓은 것들이 뭐가 있냐면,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요런 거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어, 종류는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하나 일일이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너무 많아서 지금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쇼핑백, 그러니까 나갈 때 선물로 나가야 돼서 쇼핑백 미리 다 준비를 해놓고요. 여기에 있는 물건값만 <laughs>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것만 한 이천만 원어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많죠. 여러분들 작업하고 이러는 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늦게까지 해서 지금 반 <laughs> 육십 퍼센트 정도 마무리했고요. 지금 밤이 늦어서 이제 퇴근하려고요. <laughs> 원래 이때 정도는 거의 한 일주일 정도를 이렇게 밤을 많이 새기도 하고 거의 뭐 두세 시간 정도밖에 뭐 잠을 못 자거든요. 좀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좀 들어가고 이제 내일 일찍 일어나서 나오려고 하는데 한번 오늘 제가 한 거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지금 바구니 세팅 작업 다 해서 지금 나눴습니다. 내일 나갈 것들 이렇게 세팅 작업 다 해놨어요. 음, 여기도 이렇게 세팅 작업 다 해놨고 엉망진창이죠. <laughs> 도저히 이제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까지만 하고 나머지 이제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망입니다. 지금 <laughs> 창고 정리 못하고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전부 다 대박 나시고 흑자 나시고 그리고 어, 네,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우리 오월 가정의 날 힘내세요. 힘내요 대표님들. 화이팅! 사랑합니다.